Emergency. Vital hazard classification 7 confirmed. Closest operational nuclear failsafe. Habitation line armed. Interlocks.
저번에 어디까지 했느냐. 이제 어비스를 한번 도착을 했었죠. 도착을 했는데 그쪽 난이도가 좀 많이 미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튼가? 아씨 흘렸다. 아! <laughs> 자, 아무튼 어비스를 갔는데 도착을 해서 겁나 어려워가지고 목숨 있는 거 다 쓰고 다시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됩니다. 아예 맨 끝부터. 그래도 어느 정도 그 바퀴벌레를 좀 모아놔가지고 아마 요번에 올라갈 때는 좀 빠르게 올라가지 않을까. 겜잘스 포탈은 없다고? 아 근데 진짜 어비스 난이도가 너무 미쳤어. 겁나 어려워 진짜. 너무 빡세요 난이도. 아 벌레. 끈적이 벌레. 좋은 거죠? 아무 벽이나 막 잡을 수 있게 해주는. 저게 근데 있어도 어비스는 저걸 못 써요. 맵이 이상하게 생겨가지고 어비스에선 저거를 쓰기가 힘들어. 여기서 스킬을 맛있는 걸 뽑아야 돼. 뭐를 할까요? Anomalous Bond. 이게 이제 죽었을 때 템을 다 들고 시작하고 움직이는 속도 10% 빨라지고 기어 올라가는 속도 10% 빨라지는 거. 요거가 만약에 죽을 것 같다면 이게 낫긴 하거든? 이건 뭐야? 요거 아니면 요건데? 요거 아니면 요거. 안 죽으면 그만이잖아, 그지? 안 죽으면은 찍을 필요가 없는 거잖아. 요거 찍자. 이거 찍어주고. 어차피 저희는 퍽을 찍어놔가지고 이거 증기 맞아도 잘 안 밀려납니다. 짱 좋은 퍽. 아니네요. 아! 일단은 세이브 가져온 거 여기다 세이브 합시다. 넣어놓고요. 퍽 맛있는 거 좀 안 뜨나? 뭐야 이거. 해머 데미지 늘림. 아, 피톤 한 번 때리면은 바로 박힌대. 아, 이런 거 말고 막 나도 날라다니는 거로 좀 주지. 스태미나 재생 땅에 있을 때 빨라지는 거 필요 없고요. <laughs> 둘 다 별론데? 아, 씨. 이거 살까 그냥? 이거 둘 다 어차피 음식 먹으면 해결되는 거란 말이야. 스태미나가 모자라가지고 막 거시기하다는 내가 못 느꼈어. 갑시다. 손찍기. 이거 그냥 그 주사기랑 약이랑 끈적이랑 다 같이 먹고 그냥 슉 올라가 버릴까? <laughs> 어떻게 생각해요? 이거 괜찮지 않을까? 여기 그지 같단 말이야. 해버리자 이거. 난 괜찮다고 생각해. 둘 다 먹고.
별론 것 같아. <laughs> 별로였던 것 같아. 누가 하자 그랬어. 별로잖아. 올라가서 버튼을 빠르게 누른다면? 이거, 에이, 됐다, 됐다. 세이브. 나이스. 맞나? 아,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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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쫄지마, 쫄지마, 쫄지마. 어차피 잡혀도 안 죽어. 너 왜 쫄 필요가 없는데 왜 쫄은 거야 도대체. 이해가 안 가네? 잡혀도 안 죽어. 쫄지마. 근데 무섭게 생기긴 했어 제가. 이제 이러면은 다 온 거 아니냐 이제? 다 온 거 같은데? 돌아왔습니다. 자, 이제 여기가 어비스입니다. 새로 열린 챕터. 개빡센 챕터. 이 미친놈. 자, 여기서 유물 둘 중에 하나를 고르셔야 되거든요. 왼쪽 유물이랑 오른쪽 유물. 왼쪽 유물은 제가 먹어봤습니다. 이거 뭔지 알아요 이거는. 그래서 요게 뭘까? 장갑인데 생긴 거는? 이거 먹어볼까? 저중력 된다. 저중력. 활성화를 시키면은 중력이 낮아져. 요거는 좀 별론데. <laughs> 저중력이면 좋은 거 아니냐고요? 아, 저중력인 건 괜찮은데 얘가 한쪽 손 봉인당하는 건 좀 큰 듯. 쓰고 나서 다시 넣은 다음에 쓰면 되긴 하는데. 아, 벌써 하기 싫어. 어떡해.
Substructure containment perimeter has Class 7 anomalous fluid detected on facility scanners.
<laughs> 이거 쓰는 거랑 연습 한번 해볼까요?
Evacuation routes offline.
어, 괜찮은데?
Threat level existential.
저중력 괜찮을지도? 좋다! 좋다, 좋다, 좋다. 완전 여기 템이다. 어, 좋다. 잘 집었다. 써보니까 괜찮아. 여기가 어비스. 딱 봐도 더러워 보이지 않습니까? 아주. <laughs> 와, 조질 뻔. 아니, 좀. 야!
하... 이거 어떻게 하라고. <laughs> 아, 목숨 하나 남음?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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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아, 근데 진짜 한 번 막히면 답이 없다, 저기. <laughs> 음식? 하나. 없어도 괜찮긴 해. 없어도 괜찮긴 해. <laughs> 이 눌렀어야지. 벌레 버리려고 그랬잖아. 왜 장갑 버렸어? 장갑 버리는 거 둘째 치고 왜 왼쪽 클릭 눌렀어야지. 왜 오른쪽 클릭 눌렀어? 하... 난 저런 거 필요 없는 사람이야. 필요 없어 나는. 장갑을 갖다 버려버렸어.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어떻게 사람이 그럴 수가 있죠? 아, 그 귀중한 거를 버릴 수가 있죠? 두 개 중에 하나 선택하는 무한 사용 가능한 그 템을 버릴 수가 있지? 많고 많은 템 중에. 하씨, 얼탱. 지금 생각해도 얼탱이가 없네, 지금. <laughs> 길이 없는데요? 길이 진짜 없어. 못 올라가, 이거. 이거 템이 있기를 상정하고 만들었는데 나 지금 드릴 하나밖에 없잖아. 얘가 내려오는 거 아니면 힘든데? 이거 죽어야 돼. <laughs> 답 없다. 아, 다 갔다. 왜 계속 오른쪽 클릭 왼쪽 클릭 헷갈리는데. 아, 우클릭 누르고 저거 탔으면 됐는데 왼클릭 눌러가지고 그 타이밍이 잘못됐네. 아, 뭐야 여기야. 목숨 하나 남음. 일단은 세이브 가져온 거 여기다 세이브 합시다. 넣어놓고요. 여기네. <laughs> 여기네. 아, 여기네. 여기네요. 뭐 그래도 다시 올라가면은 그 주는 템을 바꿀 수는 있겠네요. 템 주는 거 다른 걸로. 괜히 저런 사기템을 주는 게 아니야. 그게 없으면 진행이 불가능하니까 준 거야. 장갑을 잃어버렸을 때 난 못 깼을 거라고 솔직히 생각하긴 했어. 설령 거기 올라갔어도 이후 미래가 없었다. 아, 미련 가지지 맙시다. 아, 도착. 유물을 또 다른 걸 골라야 되는데, 이거 진짜 타임 스톱인가 보네? 근데 아는 걸 쓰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요거를 가져갑시다. 요거. 네, 요거. 이제 이게 뭐냐? 공중에다가 이렇게 홀더를 만들 수가 있다. 이거 연습 좀 하면은 점프 점프 하면서 공중에 길 만들기 가능하겠는데? 요거를 깐 다음에 이거를 잡고 점프 뛰면서 한번 더 잡아. 요런 식으로 쓸 수 있지 않을까? 아, 근데 얘보다 그 창 좀 진짜 가지고 싶은데, 창. 창 궁금한데. 아니면 그냥 시계 먹을 걸 그랬나? 시계? 시계도 안 먹어본 거긴 하니까. 요거는 붉어가지고 뭔가 나를 조져버릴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악성향 노트 같아서 꺼렸다고. 맞긴 해. 시뻘겋잖아. 마치 불닭 볶음면처럼. 왼클릭? 우클릭? 왼클릭! 왼클릭! 바보야! 네가 말해놨잖아. 왜 왼클릭! 왼클릭! 왼클릭, 우클릭 계속 헷갈리지 말라고. 왜 그러는 거야? 그럴 수밖에 없어. 네가 해보든가. 그러네. 이쪽으로 가야 되잖아. 우클릭을 놓고 왼클릭을 놔. 바보냐? 진짜 바보네. 미친 새끼 아니야? <laughs> 아, 예! 되겠냐고. <laughs> 되겠냐고. 어. <laughs> 와우! 여러분들 이거 깨신 분 있나요 혹시? 없겠죠? 아 진짜 뇌정지 계속 와. 왜 왼쪽 클릭을 놓을 필요가 애초에 없잖아. 점프하면 놔진다니까? 봐봐. 자 봐봐. 이 상태에서 점프를 눌러도 애초에 놓을 필요가 없어. 왜 놨어 이거를. <laughs> 아 바보냐고. 왜 그러냐고. 할 수 있지? 아, 할 수 있어. 나는 할 수 있다 이거야. 할 수 있어.
Containment has
그렇지. 왼쪽 클릭 타이밍만 생각해. 근데 진짜 뇌정지 온다. 방금도 솔직히 실패할 뻔했어.
is undergoing.
<laughs> 상남자요. 이 게임에서 이미 상남자는 다 죽었을 겁니다. 이거 내가 봤을 때 나 지금 심신미약인 것 같거든? <laughs> 아 이거 약간, 아 잠깐 마음의 안정. 진정되는 노래. 하나 틀어놔. 왜 그랬을까요?
What the dog doing?
왜 그렇게 급했을까?
I'm fast as fuck, boy.
주변을 좀 살피면서 갔어도 괜찮지 않았을까? 템도 많았는데.
But now he's dead.
어비스, 그쵸. 망치 거의 안 쓰긴 하죠. 망치를 쓸 상황이다? 이미 죽었을 상황이라는 거야. 그러네. 망치를 빼버릴까? 망치를 빼고 3번에다가 저거를 둘까? 몹이 나오기는 해. 근데 몹이 나오기는 하는데 망치를 빼버리는 게 맞을까? 그렇게 해볼까? 오케이, 그렇게 해봅시다. 중요한 건 마음의 평화야. 중요한 건 마음의 평화야. 망치는 쓰지 않습니다. 망치를 꺼낼 상황이 뭐예요? 애초에 핀을 박을 때잖아요? 똑같은 거지. 요것도 핀 박는 거랑 비슷한 거지. 나 진짜 그래서 게임에 병 느껴진다. <laughs> 와, 이렇게 어려운 게임을 하는 건 정말 오랜만이야. 겁나 어려워, 미친. 가자. 빨리 안 가도 된다. 빨리 가야 되는 건 맞는데 빠르게 가다가 뒤질 상황이면 그러지 마라. 그냥 ESC 누르고 생각해라, 제발. 그렇게 급하지 않아도 된다니까? 왜 그러는 거야? 어이, 참 이해가 안 가네. 아, 여기도 이쪽으로 점프 딱 뛰고 잡고 뒤에 또 튀어나왔죠? 하지만 괜찮습니다. 여기가 안 지나간다는 점을 빼면은 괜찮아요. 괜찮아요. 왜 안 잡아줬을까요? 망할 뻔했죠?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음식 하나 먹을까? 아니야. 음식 하나 먹을까? 아니야. 음식을 먹을까? 아니야. 먹지마. 천천히 해. 천천히 해. 왜 이렇게 빠르세요? <laughs> 왜 계속 내 마음을 급하게 만드세요?
Emergency. Vital hazard classification 7 confirmed.
왜 이렇게 빨라졌지?
Closest operational nuclear failsafe.
위로 올라가!
Habitation line armed. Interlocks open.
좋아, 좋아. 그래서 한번 찾고 여기서 한번 딱 써주고. 길이 어딜까? 위로 가는 건가? 다음 풍선으로 안 가질 것 같은데? 풍선 밟고 밟고 밟고가 되나요 이게? 근데 거리가 좀 위험하긴 하네. 오른쪽 아래 제일 잘, 얘를 밟을까 그냥?
이거를 봐봐. 길이 여러분들 보입니까? 이게 템이 없으면 <laughs> 어떻게 하라는 거야? 이거 어떻게 하라는 거냐고 도대체. 나 일단 이제 버튼 없고요. 지금 여기서 이제 다른 곳으로 가는 방향을 찾지 못하면은 사실상 죽었죠? 이거? 죽었죠? 왼클릭 일단은. 아, 저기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작살 쓸까? 이거는 flare gun. 두 개씩이나 쓸 거였나 이거? 아니었어. 아껴도 되는 거였네. 아쉽지만 뭐. 난리 났다 씨. 와, 이거 진짜 어떻게 가냐? <laughs> 길이 다 끊겨있고 저거 넘어가야 되는데 그 제가 트램에서 보여줬던 그 4단 점프를 하는 게 아니면 못 갈 것 같은데요? 위로 올라가서 리모컨 쓰자고? 아 근데 올라가다가 저기 지금 오히려 벌레 맞고 좀 늦춰질 것 같은데? 3번 점프 몇 개야? 3개. 3개면은 가능하긴 하거든? 내가 실수를 안 했다는 한에, 실수를 안 한다는 가정 하에는 가능해. 이게 그 점프가 손에 익은 게 아니다 보니까. 아, 넌 할 수 있어, 포삐삐. <laughs> 젠장, 기가차드 너무 어려워요. 내 안에 기가차드 도와줘. 씨, 이거 어떡해. 미친 게임. 할 수 있겠지? 야, 다시 하면 돼. 이기면 그만 아닐까? <laughs> 자, 저희 작전은 이거예요. 4단 점프를 해야 합니다. 4단 점프. 말은 쉽죠? 그죠? 말은 쉽습니다. 근데 손에 익은 점프가 아니에요. 4단 점프를 해서 왼쪽에 있는 저 탑을 가면은 오른쪽으로 이렇게 이어져 있어요, 얘가. 이거를 잡고 올라가면 되거든요? 해봐야 되는 거야, 결국엔. 좋아, 여기까지 왔어? 일단 여기서 시간 좀 벌까? 어차피 아래 내려가야 되잖아.
코너링 한번 돌게 하고. 어? 이거는 변수인데? 잡을 게 없었어? <laughs> 잡을 게 없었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잡을 게 없었는데 잘했다. 젠장 기가차드 도와줘! 나를 도와줘! 기가차드. 거의 다 왔다.
Final tab. Rooftop. B. E. C.
와, 깼다! 와, 미친. 다시 오고 싶지 않아. <laughs> 아, 근데 여기서 더 없는 게 좀 아쉽네. <laughs> 뭔가 또 대단한 걸 좀 보여줄 줄 알았는데 여기 실내 들어와서 또 다른 걸 만들 계획인가 봅니다. 느낌이. 더 네스트라는 게 이제 추가될 예정입니다. 둥지. 아, 둥지에는 아마 저 그지 같은 괴물들이 겁나 많겠네요. 그러면은 너무 빠르다고? 그러게요. 이게 기다리게 한 거 치고는 생각보다 분량이 좀 적다. 그래도 뭐 재밌었습니다.